안녕하세요, 인문입니다. 요번에 신규 클래스 사신이 나왔죠. 저 같은 경우에도 클체를 진행하였고요. 저는 신검이었어요. 신검이었고 일 전설 육 영웅이었는데 요번에 넘어와가지고 일 전설 사 영웅이 됐습니다. 어, 제가 넘어오면서 이제 바꾼 아이템들이라든지 아니면 스킬, 배운 스킬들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사냥터, 제가 기존에 했던 사냥터와 바뀐 사냥터가 있는지 그런 것들과 그리고 장점, 제가 느꼈던 장점, 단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한글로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제 영상은 이제 무소과금 기준이라는 거, 좀 약간 핵과금이라든지 정말 좀 스펙이 뛰어나신 분들은 타 비제이 분들 이제 수치라든지 아니면 그런 정말 저, 상세한 이제 실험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영상을 좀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소과금 형님들 약간 막 일 전설 사 영웅인데 넘어가도 될까요? 막 이런 생각 하시는 이제 형님들 있잖아요. 그 형님들을 위해서 이제 찍는 영상이다 보니까 이런 형님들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이템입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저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마왕 무기를 썼고요. 악마왕의 사이드, 그리고 고대 가죽 갑옷으로 바꿨습니다. 고대 가죽 갑옷으로 바꾼 이유는 나중에 리세마라를 할까봐, 요정 총사로 이제 리세마라를 할까봐 이렇게 바꿨고요. 어, 티셔츠하고 경갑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지식이었어요. 근데 요번에 완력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완력으로 바꿨고요. 축육 불기였는데 이제 축육 검기로 바꾸고, 축오 검기였는데 이제 축오 푸기로 바꿨습니다. 한마디로 불기를 빼고 푸기를 넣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게 조금 그런데 이제 어, 축칠 신유방을 못 껴요. 사이드가 양손 무기다 보니까 신유방을 좀 버리고 이제 오체가더를 구입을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어 육이 감소를 했어요. 감소가 됐습니다. 스킬 이제 말씀드릴게요. 일 영, 일 전설 육 영웅이었는데 일 전설 사 영웅이 됐습니다. 일 전설 같은 경우에는 왕턴, 왕턴에서 왕카베로 바꿨어요. 고스트 카운터 이클립스. 저 같은 경우에는 사냥이 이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다 보니까 사냥을 위해서 고스트 카운터 이클립스 배웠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사 영웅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카운터 레퀴엠, 고스트 아머 레퀴엠, 데스 엔드, 데스 크리티컬 레퀴엠을 배웠습니다. 한마디로 혈맹상점에서 이제 파는 칠십만 면코짜리, 칠십만 면코 영웅 스킬 세 개를 다 안 배웠어요. 사이드 그랩, 데스노트, 데스 사이드 데미지 이 세 개를 안 배웠다는 점. 여기서 만약에 어, 사냥이 백 퍼센트인 형님이 있다 그러면은 데스 엔드 빼고 데스 사이드 데미지를 좀 넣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데나 스킬은 다 배웠어요. 아마 한 오천오백만 아데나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아데나 스킬은 다 배웠고, 명코 스킬, 명코 스킬 좀 이제 낮은 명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세 개를 배웠습니다. 고스트 스텝 팔만 명코짜리, 데스블로우 십육만 명코짜리, 그리고 사이드 마스터리 팔만 명코짜리, 총 삼십이만 명코가 들었고요. 고스트 바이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명코가 좀 부족해가지고 못 배웠어요. 십육만 명코인데 지금 팔만 명코밖에 없거든요. 나중에 좀 배우려고 합니다. 고스트 바이탈 같은 경우에는 피통과 무게를 올려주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이 세 개를 배우는 게 좀 가장 적당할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스킬을 배웠습니다. 사냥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냥이 구십오 퍼센트, 빡피 대응이 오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수업 같은 경우에는 사냥터 통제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필드는 이제 고룡, 설벽, 용암, 사륙 이십, 그리고 삼울타리에서 사냥을 하고 있고요. 던전 같은 경우에는 화던 이 층, 그리고 기란 사 층에서도 좀 사냥을 하는 편이고 오만 칠 층, 팔 층, 그리고 라스타바드 두 번째 방에서 사냥을 했었습니다. 지금 사냥터는 딱히 바뀐 거는 없어요. 바뀐 거는 없고, 어, 고룡 설벽 용암보다는 이제 삼울타리, 울타리 쪽에서 사냥을 많이 하는데 정말 사냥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라요. 그렇다 보니까, 어, 이 통제가 없으신 서버에 계신 분들은 좀 바꾸시면 정말 좋다고 느낄 것 같아요. 어쨌든 사냥터는 여기서 사냥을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장점과 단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사냥이죠. 사냥 눈에 보일 정도로 진짜 개빨라졌어요. 특히 박스 치는 곳, 기란 사 층이라든지 화던 이 층, 아니면 이런 흑기사 전투기지 같은 경우에 제노사이드 내려놓고 사냥을 하면은 정말 빨라요. 하지만 제노사이드를 내려놓고 사냥을 하면은 이제 좀 매너 사냥이 아니다 보니까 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노사이드를 안 내려놓고 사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안 내려놔도 사냥이 정말 빠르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싸움 같은 경우에는 피를 못 빼던 이제 혈맹 현, 형님이 있는데 요번에 좀 한번 때려보니까 피가 조금씩 빠지더라고요. 어쨌든 싸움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유지력이겠죠. 제가 신검에서 어, 사신으로 넘어왔다 보니까 뮨을 못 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유지력 부분에서도 정말 떨어졌고, 그리고 방패 착용도 이제 못하다 보니까 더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이제 위에서 봤던 이제 오만 칠 층 뮨으로 내리면 이제 다섯 시간 정도 사냥을 했고, 어, 팔 층 같은 경우에는 한 두 시간 정도 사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 물약 오십 퍼센트 정도로 채워놓고 사냥을 하면 한 두 시간? 오만 칠 층은 한 두 시간, 팔 층은 한 한 시간도 안 될 것 같아요. 한 반토막이 났고, 어, 물약을 한 칠십구 퍼센트까지 채워놓으면은 얼추 이 정도 사냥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제가, 어, 따로 사냥을 한번 해보고서 바뀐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단점으로는 이제 몸 유지력이 좀 많이 약해졌다는 점, 그리고 고급 희귀 사이드 무기 같은 경우에는 무기 손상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사신 희귀 무기 중에 정말 좋은 무기가 있어요. 블러드 사이드라고 이제 에이치피 흡수 효과가 있는 사이드인데, 어, 뱀파가 없으신 분들은 이걸 쓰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무기 손상이 있다 보니까, 어, 좀 손상 몹들이 나오는 곳에서는 사냥하기가 좀 힘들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영웅무기급, 영웅무기급은 이제 무기 손상 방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웅무기가 있으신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려요. 마지막으로 명코 진짜 많이 들어요. 요번에 좀 작정을 했죠. 다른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십육만 명코짜리도 내고 막 그랬는데 칠십만 명코 영웅 스킬을 세 개나 나였어요. 그렇다 보니까 기존 유저보, 기존 유저를 타겟으로 잡았죠. 신규 유저보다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명코가 좀 많이 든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분, 지금 고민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일 전설 사 영웅 혹은 사 영웅인데 넘어가도 되겠냐, 신검인데 넘어와도 되겠냐 그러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신검이어도 사냥이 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면은 그러면 넘어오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사냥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라요, 진짜. 그렇다 보니까 사냥 위주이신 분, 그리고 좀 고렙 사냥터, 뮨을 좀 자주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신으로 넘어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